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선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결승 경주가 펼쳐지는 특선급 경주. 두 경주는 안정적입니다만 두 경주는 준결승 경주 상당히 치열한 접전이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무리한 집중처는 자제를 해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정적인 경주 결과 기대가 되는 11경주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먼저 해주시겠습니다.
예, 광명 특선급 11경주입니다. 원래 이번 회차 김민철이 출전했었어야지 뭐 팬들도 많은 좀 관심을 가질 것 같은데 김민철이 출전 횟수를 다 채우다 보니까 이번 회차 대타 후보 선수로 출전했는데 다양스럽게 대타 출전하면서 뭐 출전 기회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편성 자체도 좋습니다. 뭐 김민철이 이번 경주 충분히 잡아 돌릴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
김민철의 뒷자리, 김민철이 누구와 호흡을 맞춰 나갈 것이냐를 놓고 고민이 되는 경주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김민철이 뭐 힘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무리한 선행작전보다는 아무래도 조봉철을 좀 활용해 나가는데 중점을 둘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또 전일 조봉철 참 어이없는 경주전 펼쳐 나가면서 바닥권 밀려났습니다만 이번 경주만큼은 김민철과 호흡 맞춰 나갈 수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선행 나선다면 김민철이 지켜주는 경주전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배당판은 조봉철을 뚫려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만 조봉철이 9월달 연속해서 두 번이나 실격을 당했어요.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제기랑 발휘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넘어선다면 김민철의 뒷자리 마크해내는 선수 누구든 착순권 진입 가능한 만큼 후차권에서 변수 얼마든지 있다는 점, 이 점이 최대 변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김민철을 중심으로 해서 사실 누구든 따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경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12경주는 저희가 관심 경주로 준비를 했고요. 13경주하고 14경주 배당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먼저 이번 13경주 결승 경주는 5번 박용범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만 이명현이가 후반부에 상승을 탄다는 점, 그리고 수도권 선수 3번 유태복, 1번 김영환, 7번 최순영의 협공 반격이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3, 4코너 지점까지 아주 치열한 접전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배당 가능성 충분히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나 기자님, 이번 경주 혼전 상황인데요. 이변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이번 경주 인지도 앞서고 있는 선수들이 3번 유태복 선수, 5번 박용호, 6번 이명현 선수가 될 것 같은데 3명의 선수 모두 앞선을 장악하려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선두 경합이 치열하게 전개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저는 이번 홍석환 선수를 중심으로 배당을 한번 공략해보고 싶은데 일단 추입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운영 능력 좋고 라인 전환 능력도 매우 우수한 선수라는 점에서 타종 전후로 주도권을 잡아나갈 선수의 후위를 확보하는데 집중력 발휘 나간다면은 이번 홍석환 선수의 불법 추입력까지 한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전일도 홍석환 직선에서 아주 여유있게 추입이 나와줬습니다. 직선까지만 누가 데려다만 준다면 충분히 추입 정도는 가능한 실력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광명 준결승 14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3번 박병화 선수와 7번 김동관 두 선수가 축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일단 5번 이욱동 선수가 이번 경주 배당의 중심에 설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5번 이욱동 선수 최근 훈련을 많이 하면서 몸 상태 올라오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번의 작전은 아무래도 연대 세력입니다. 7번 김동관 선수의 뒤를 노리는 작전이 될 것 같은데 7번 김동관 선수 선행 승부도 가능하고 7번이 3번 박병화 선수를 상대로 저치기 승부에 나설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만약 긴거리 나서다가 체력을 소진하거나 넘어서는 과정에서 체력을 소진한다면은 5번 이욱동 선수에게도 추입의 기회가 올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전일처럼 박병화가 수월하게 경기를 리드할 만한 편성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오늘 분명히 반격에 나설 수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자칫 3번하고 7번 여기에 또 1번 전영규 선수까지 주도권 경쟁에 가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를 5번 이육동 선수가 풍부한 경기 경험을 통해서 노련함을 살려서 잘만 이용해 나간다면 충분히 역전 추입으로 배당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겠는가. 요주의 복병 역시 5번 이육동 선수를 눈여겨봐 주셔야 될 것 같고요. 13경주에서는 2번 홍석환을 요주의 복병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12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대타로 출전하고 있는 7번 인치환 선수 사실 벌점 때문에 이번 대상 경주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행인지 아니면 전일 뭐 낙찰당한 선수들 불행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7번 인치환 선수가 어쨌건 행운의 그 대타 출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7번 인치환 선수 이번 주는 대상 경주 주간이기 때문에 일반 그 토요 경주보다도 상금이 상당히 높습니다. 7번 인치환 선수 우승만 하면은 뭐 보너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7번 인치환 선수 도전 상대들이 뭐 딱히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뭐 6번 노태경 선수 정도가 있겠는데 노태경 선수가 7번 인치환을 따돌릴 만큼의 능력을 갖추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7번 인치환의 강력한 저치 승부 이번 경주 발휘가 될 것 같고요. 결국 뒤를 막하는 선수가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공기자님, 7번 인치환 선수가 이번 경주 뭐 저치기 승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인데요.
네.
뒤를 막하는 선수 압축해 본다면 누가 있을까요?
예, 뭐 인천 자체가 상당히 좀 불안합니다.
네네.
한일전 때도 출전했다가 이름에 먹칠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었던 인천, 자전거에 기름칠하지 말고 좀 본인도 좀 기름칠 같은 거 하면서 좀 뭔가 좀 내실이 좀 다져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근데 운영본부에서 배려했어요.
네.
편성 자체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넘어서는 작전 펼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천의 뒷자리 졸졸졸 따라 나설 선수 한 명 있어요.
그렇죠.
바로 3번 양희천입니다. 발주대 괜찮아요. 뭐 전일 초조 부담 극복해 나가지 못하면서 고전했습니다. 하지만 발주대 괜찮습니다.
네.
인천이라는 든든한 강자가 있기 때문에 좋은 자리 선점에 중점을 둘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인천 오면 자리 벌립니다. 인천 넘어서고 양일천이 따라 나선다면은 같은 팀이나 다름없는 선수들입니다. 뭐 인천과 고향팀 선수들이긴 합니다만 양인천 강자인 인천하고 각별해요.
네.
함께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챙겨준다면 양희천도 이번 경주만큼은 확실하게 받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두 선수 동반 입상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7번과 3번 주력 승부 적극 가져가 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7번과 3번 아무래도 같은 팀이나 다름없을 정도로 돈독한 팀을 유지하고 있는 선수들이죠.
네.
전법조 아주 이상적인 만남을 보이고 있습니다. 7, 3을 기본에 두고요. 다만 7번 인치환 선수가 광주권 선수를 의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6번 노태경 선수를 의식한다면 아무래도 2번 김배영 선수를 뒤에 붙이는 이러한 작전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예상이 됩니다. 7번이 3번을 챙기지 못한다면 그때는 2번 김배영 선수까지 챙겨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7위 경주권은 차선책으로 이번 경주 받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7, 3과 7위 경주권 이렇게 두 방이 기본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다만 7번 인치환이가 요즘 워낙 기복이 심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을 노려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나기자는 이번 경주에서 요주의 복병 선수 한 명 찾는다면 누구를 눈여겨봐야 되겠습니까?
네. 네, 이번 경주에서 배당이 나와준다면은 대박이 형성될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저는 그 대전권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1번 장보규 선수와 4번 김주상 선수의 연합 가능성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일단 초반에 자리를 선점해 나가기, 앞선의 자리를 선점해 나가기 수월한 상황입니다. 1번 장보규 선수 타종 선행에 매우 능한 선수라는 점에서 4번을 닫고 타종부터 잡아 돌리는 경주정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4번 김주상 선수 외선에서 치고 나올 6번 노태경 선수라든지 7번 인치환 선수 견제하는 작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에서 1번의 선행을 활용하기만 한다면은 우승권 진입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1번 장보규 선수가 때리고 4번이 직선까지 기다릴 이유는 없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외선에서 나오는 인치환이나 노태경의 나오는 타이밍에 같이 맞저치기 승부를 펼친다면 충분히 선두권 공략이 가능하고요. 또한 1번 장보규 선수를 멀찌감치 보내고 차간두기라고 하죠.
네. 네.
차간을 이렇게 벌렸다가 서서히 좁혀 들어가면서 타 선수 외선에서 치고 나오는 선수를 견제하면서 추입에 나서는 이러한 작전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요즘 뭐 차간두기라는 전법을 선수들이 많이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사실 그 김동관 선수 같은 경우도 차신을 좀 벌렸다가 직선에서 좁혀서 추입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경주 아무도 이번 경주 김주상도 이러한 작전을 통해서 선두권 실업을 시도하지 않겠는가. 김주상 요지의 복병으로 관심 있게 지켜봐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은 당연히 뭐 7번 인치환이가 큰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완승을 가져갈 수 있는 경주입니다. 73 경주권에 주력을 해주시고요. 72 경주권을 마치는 이렇게 두 방 승부를 적극적으로 노려봐 달라는 말씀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특성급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는데요. 오늘 매경주가 어렵습니다. 뭐 강자가 나서고 있는 경주 급별로 한두 경주씩은 있습니다만은 강축이 나서고 있는 경주를 제외한 나머지 경주들은 언제든지 이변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염두하시는 공격적인 투자 거듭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내일 6640 현장 속보, 그리고 6543 현장 속보, 그리고 경륜왕 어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토요일 경주도 건승을 기원하겠고요. 저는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